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훈카입니다. 오늘은 헤어지고 나서 재회를 하려면 자기 개발을 해야 된다, 이런 소리 한 번쯤 들어보셨죠? 자기 개발을 통해 내가 지금보다 더 발전하고 더 나은 모습으로 재회를 시도해야 재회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기 개발을 통해서 어느 정도 성장을 해야 스스로가 만족하고 자신감이 생길까요? 사실 자기 만족이라는 건 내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목표치가 더 커지기 때문에 스스로를 만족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기 개발을 통해서 발전하고 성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조금 다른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은 변하는 과정 중에서 내가 변하고 있는지를 잘 못 느낍니다. 시간이 흐르고 변하고 나니까 아, 내가 이만큼 성장했구나, 이렇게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기 개발의 목표치를요 너무 높게 잡아버리면요 그 목표를 이루기도 힘들 거고요, 오히려 자존감이 더 낮아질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은요 자기 개발의 목표치를 높게 잡든 낮게 잡든 이미 자기 개발을 시작한 것만으로도 발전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자기 개발의 기준을 운동이라고 칩시다. 하루에 푸시업 100개, 윗몸 일으키기 100개, 런닝을 1시간 뛰었다고 칩시다. 여러분들이 그런 계획을 세우고 일주일만 실천을 했다고 칩시다. 일주일이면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꾸준히 이렇게 노력하면 난 앞으로 발전할 수 있겠구나, 여러분들이 거기에 자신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큰 변화가 없더라도 여러분들은 조금씩 변하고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 자기 개발에 너무 큰 목표치를 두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자기 개발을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자신감을 가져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애 관련된 피드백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 달아주시면 보는 대로 답을 드리겠습니다.